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물 중에는 초롱꽃과 식물들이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요 잎도 섬초롱꽃 같이 보이죠. 대부분 나물 좀 어느 정도 눈에 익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초롱꽃이네, 섬초롱꽃이네 하실 겁니다. 조금 더 좀 고단수의 분들은 어, 이거 잔대 아닐까? 둥근잎 잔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초롱꽃과 식물들이 처음에 새싹이 발아되면 거의 이런 형태로 둥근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점차 성장을 하면 이렇게 기둥이 생기고 줄기가 생깁니다. 요것 아시는 분 많지가 않을 거예요. 어, 잔대인가? 영아잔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그재그 뭐죠? 영아자처럼 생겼죠? 영아자가 아닙니다. 모시대라는 초롱꽃과 식물인데 꽃도 이쁘고 나물 맛도 아주 좋습니다. 자, 밑에 줄기 하나 놔두고 잎장 하나 놔두고 위에서 이렇게 꺾어 볼게요. 그러면 하얀 즙이 나오죠. 뭐하고 닮았어요? 영아자하고도 흡사하게 닮았죠. 이렇게 흰 즙이 나오는 것이 초롱꽃과 식물들의 특징입니다. 생식할 수 있고요. 아삭거리고 맛도 좋습니다. 자, 뿌리는 제니라고 해서 약으로도 사용합니다. 예전에 사삼이라고 부르는 잔대가 없을 때는 요거 뿌리를 대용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전국적으로 많이 보입니다. 많이 보이는데 이제 가려져서 이게 뭔지 모르니까 잘 안 찾는 거죠. 생식할 수 있는 나물이고 꽃도 이쁘고 뿌리는 약으로도 쓰고 다야, 다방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모시대입니다. 또 모시대는 도라지 모시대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섬 모시대도 있고 있는데 우리 나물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아, 요게 모시대구나 요렇게 알고 더 이제 깊게 깊게 들어가시다 보면 나중에는 아, 이게 섬 모시대구나 도라지 모시대구나 이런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경지에도 오르시게 될 겁니다.